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는 주름옷. 이 옷들은 다양한 체형을 아름답게 감싸주며 어떤 자리에서도 돋보일 수 있는 유니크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벼운 여름 드레스부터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 어울리는 블라우스, 심지어는 캐주얼한 티셔츠에 이르기까지 주름이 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찾아보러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네.
흰데 이거 봐봐. 여기 그라데이션이 있어서 이쁘지 않아?
그거 너무 핏이 입으시면 진짜 이뻐요.
어, 그라데이션 돼서 괜찮네, 이거. 여름에 시원해 보이고. 이거 하나 티로 뭐 여러 가지 옷 받쳐 입기. 그리고 이, 이게 좀 특이하잖아. 그치? 요 클로바 무늬도 이렇게.
이게 그라데이션도 있는데요.
응, 응.
무지로도 괜찮아요.
무지로 된 것도 있고.
오천 원 빼드릴게. 네, 네.
뭔데 반팔이야?
네.
야한 거.
살아있어서 좋아요.
화사한 거. 이건 좀 길다. 이건 좀 길어.
네.
어, 그치? 너무 괜찮아요. 아까 거는 티고, 이건 좀 내려오래. 시원해 보이지?
네.
사장님, 요거는 얼마예요?
삼만 원이요.
삼만 원. 그리고 요 그라데이션 된 거는?
다 이쪽 나이 티 종류는 삼만 원이고요.
아, 요게 그라데이션 된 거, 어, 무지도 전부 삼만 원.
무지도 있어요. 네.
요, 요런 거. 어?
그거 반소매도 있고요. 긴 소매도 있고.
음, 요것도 삼만 원.
음.
음,
반소매도 나왔어요. 이제 더우니까.
음, 그렇지.
이제 어르신들은 또 반소매 싫어하시니까 긴 소매도 많이 입으세요.
앞으로. 어. 아, 그렇구나.
여름이라도.
자켓 종류로 어떤 게 괜찮아?
예.
난 어려 보여.
어려 보여.
<laughs> 어려 보이는 게 좋은 거지.
주름 옷이 좀 나이 들어 보인다고 젊은 언니들도 많이 사가요.
어,
원피스라든지 나시 원피스, 반소매 원피스.
홈쇼핑에서 많이 사잖아.
아, 또,
홈쇼핑보다 저희가 엄청 싸렴 저렴하죠.
음, 아, 예.
어르신들 스카프랑 세트인데,
아, 요거 좋다. 은은하니.
네, 고급지죠.
고우실 것 같아.
예, 칼라는 다른 색상도 있으니까 요즘 쇼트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기장이 길어서 너무 좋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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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괜찮죠? 좋죠?
프리 사이즈도 나와요.
이지, 뭐. 아유, 이쁘다. 가격은 어때요?
가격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요즘 한지로 나와가지고 원단이 시원하게 나왔어요.
요거, 아, 요게 한지예요?
네.
어머나, 신기하다.
음.
음, 감촉이, 어, 감촉도 괜찮은데.
깔끔하게 나왔어요. 음. 음.
어, 이거, 이거 멋지다.
음.
멋스러운데, 어, 괜찮죠?
멋있어.
멋있죠? 시원해 보이고.
한지가 뭐야?
좋은, 재질이, 그러니까 소재가 한지를 가공해서 만든 거라는 거지.
여름철,
괜찮네. 시원해 보이네.
디자인 멋있네.
네.
어, 디자인 멋있고.
새로 나온 게.
예.
그리고 요거 와플인데요. 디자인이 나우랑 스타일인데 되게 고급지고 좋아요.
아. 요 가운데는 이렇게 촘촘하고 이 가장자리 끝, 어, 굵은 주름이.
예. 예. 주름이 약간 더 넓어졌어요.
색깔은 여러 가지가 나와요.
네, 핑크, 소라, 검정, 베이지, 회색.
사장님, 요거는 얼마예요?
그게 조금 비싸게 나왔어요. 오만 오천 원이요.
어, 아까 조금 전에 보여주신 저 한지는 얼마예요?
이거 저희가 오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사만 원까지 드려요.
어, 어머나.
근데 이게 물량이 있을 때나 그렇지 없으면 또
어, 사장님, 요, 요거는 또 엄청 시원해 보일 것 같은데 그건 뭐예요?
이거요? 네. 가오리 티인데 이게 오, 몸에 들러붙지 않아서 시원해요.
예. 어, 시원하고 이거 되게 멋스러운데, 아, 그치?
네. 칼라는 두 칼라, 검정.
좋지? 괜찮을 것 같지? 이거 검정 바지 뭐 어디에나, 그쵸?
음.
응?
네, 이뻐요.
응. 편, 그러니까 이게 소매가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급져요. 칠 부요.
칠 부예요? 아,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좀 길게 나와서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되니까 한 요쯤 이렇게 내려오나 보다.
음.
이렇게. 응? 음, 아, 이거 멋스러운데? 약간 사선? 사선이구나.
언밸런스 약간.
아, 그러면 더 멋지지. 검정이 낫나? 얘는 흰색이 낫지?
여름이라 많이 나가요.
이건 점잖은 하얀색이라고?
시원해 보이고. 네.
발랄해 보여. 어, 지금. 음, 음.
요것도 많이 나가요.
올해 이 그린이 유행이래잖아. 요건 이렇게 오픈해서 입을 수도 있고, 음.
거기다가 세트로 같은 데서 이렇게 세트를 보면, 네.
같은 골지로 이렇게.
스커트에다 입어도 되고 바지에다 입어도 되고 원피스에다 입어도 되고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붙이나요.
음, 자, 점잖해졌어.
저희 집은 지금 옷이 다 고급지다고 손님들이 얘기해 주세요.
아,
<laughs> 그리고 여름에는 아무래도 원피스가 많이 나가거든요.
아, 네, 예, 원피스. 원피스가 편하지.
나시, 긴팔, 이제 지금 긴팔하고 반소매하고 나시하고, 근데 반소매는 이제 자켓을 벗어도 나시는 벗을 수가 없는데 반팔을 넣, 선호하고, 이게 허리 라인에서 엄마들은 배 나오는 걸 싫어하시니까 여기 허리 부분에 L 라인에 강폭이라서 배가 안 나와 보여요.
아, 예, 괜찮지. 그래. 아, 아, 머리 라인부터 이렇게 약간 퍼지니까.
예, 강, 예, 강폭이라서 날씬해 보이고요.
응. 음, 그 색깔은 사장님 그게,
네, 칼라는 검정이 기본이고요.
예,
곤색하고 베이지 네 칼라, 네 칼라.
베이지하고 핑크. 예. 그 원피스는 얼마예요?
원피스 육만 오천 원이요. 그리고 요거는 전에부터 나왔던 원피스인데 나염인데 요것도 인기가 되게 많아요.
음, 예,
네, 키가 크신 분은 그냥 입으셔도 되는데, 맞아 키가 적으신다면 그냥 재단 가위 잘 드는 가위로 그냥 잘라서 입으시고 기장에 키에 맞게 자르시고 밑에를 박지 말으시면 돼요.
예, 예, 예. 안 박아도 돼요?
예, 안 박아도 돼요. 올이 안 풀려요.
어, 그런 거구나.
네, 올이 안 풀려요.
여기 옆에 무슨 저 벨트가 있어요?
이게 날개, 예, 벨트는 이거는 어떤 분은 그냥 잘라서 이 앞에 날개가 있는데 뒤에는 날개가, 어, 날개가 없거든요.
예, 예. 날개가 있네. 예.
이건 세로 주름은 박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로 주름은 미싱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똑같이 앞에 날개랑 돼갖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거 예, 앞으로 묶고 뒤로 묶을 수도 있고 그래요.
아, 아, 날개를 만들 수도 있고, 벨트로 묶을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이게 D, D지. 이게 앞, 앞이네. 앞에 이렇게 날개가 있네.
그다 팔 드러내기 싫으시면 요즘 짧은 자켓이 많이 나오거든요. 부터 흰색 자켓하고 나시가 나왔어요.
아, 요런.
그러니까 원피스에 입기 딱 좋으시게, 예, 예.
이렇게 입는 거지. 그치?
검정, 같은 검정도 있고요.
괜찮지? 가, 괜찮지?
네, 예, 퍼졌어요. L 강폭이에요.
이렇게 입으면 뭐, 야, 호텔에 조식 먹으러 갈 때 딱이야. 안 그래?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하나 딱 걸치고 이렇게 가면은 어머, 이거 이쁘다.
이거 오리지널 백만 원짜리 그대로 검정.
아, 이거 되게 여성스러, 여성 티켓.
네, 음.
어? 여기 요거는 이게 좀 조절이 가능해요. 이게 고무줄이 있어갖고 이게 좀 너무 벙벙하면 좀 띠 이렇게 이렇게 좀 오므리면 되고. 이쁘지? 요거 이쁘다. 검정 바지.
우리 그거 비싸요.
검정 바지는 요런 느낌이야.
그냥 저거. 네.
한복 바지 느낌인데 약간의 요런 선이, 사선이 들어가서 가운데 또 요 라인이 들어가는 거.
시폰 시원한 거. 네. 이거, 이거.
요거 이쁘다.
칼라는 검정도 있고요.
요게 검정도 있고.
네.
예.
손으로 잡은 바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자연스러워요.
예. 예. 어. 엄단도 너무 시원해. 아이스예요.
어, 아이스예요.
네.
어, 이거 좀 좋으네.
가볍고 시원해요.
엄청, 아유, 뭐 기존의 거보다 좀 얇아요.
네.
좀 어, 얇으면서 주름도.
그리고 이거 시스루 가디건인데 지퍼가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지퍼 있어요. 지퍼 있는 것도 있고 단추 있는 것도 있고. 이것도 되게 편해요. 날씨 이제 원피스에 여름에는 이제 자켓이 두꺼우면 더우니까 얇게.
이건 핏은 얼마예요?
이건 칠만 원. 나염은. 이건 컬러가 검정, 초록, 파랑. 검정이 제일 많이 나오고 회색도 있고요. 근데 지퍼가 밑에 이제 배가 나오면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시스루 가디건도 있고, 요거는 나시에다 입을 때고 원피스에다 입으죠.
아니, 옷만 찍어. 사람은 아니.
네, 단추가 있어서 컬러는 여러 가지 있어요. 이것도 그냥 스카프로 사용하셔도 되고,
차 타고 다닐 때 입는 거.
근데 차 안에서 여름이라도 에어컨 바람이 에어컨 꺼주세요 막 그러기 말씀하기보다 옷 하나 꺼내서 입으시면 컬러가 흰색에서부터 하늘색, 뭐 연두색 컬러 많아요.
지하철 같은 데 타고. 어,
그거는 앞뒤가 없어갖고 아무데나 입어도 되는 그 조끼인데 이거는 단추가 뭐 있고 앞뒤가 없다고?
단추가 있어요.
있는 거는
여기 단추가 있어서 이건 나온 지 진짜 오래됐는데 그래도 꾸준한 게 인기가 있어요.
응, 응.
나시에다 원피스를 이렇게 입으면 되게 이뻐요.
어, 이쁘네.
음.
이건 얼마라 그랬어요?
이거는 오만 원. 이런 거 티는 이만 원에 많이 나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더블이에요. 사만 원. 그러니까 입으시면 피 달라요.
선이 이렇게 심플해서 어디나 옷 받치기 편한 거지. 매치하기 좋겠어요.
컬러는 올리브 그린하고 크림색, 예.
블랙하고, 그렇지. 제일 기본이지 뭐. 음.
예, 그거, 그거 이쁘네.
네.
예.
이 칼라는 검정도 있고요.
아, 이거 이쁘다. 색감이 너무 이쁘다.
음.
왕, 아, 요, 요 색깔도, 요 색깔도 이쁘겠다.
원단이 시원해요. 아, 칼라는
그냥 이렇게 종이 적게 한 거, 접은 거가, 아, 여기는 이렇게 마름모꼴처럼, 어머, 요렇게 입체감이 있구나.
이거 한 번씩 오래
요게 굉장히 얇아.
입어요. 기색.
종이 같아, 종이 같이 얇은데. 이렇게 종이 같이 얇은데 이렇게 입체감이 있으니까 고급져 보이지 않아요?
현금이 있는 카드, 현금.
뒤에는 이렇게. 이건 얼마예요?
이, 이건 육만 원이야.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어, 안 비쳐요?
시원. 안 비쳐요.
어, 그러면 괜찮지.
하나만. 네, 하나만 입으시고, 지금은 이제 원피스, 네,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하나만 입으실 때는 잠궈서 입으시면 세련되고 이뻐요.
아, 아, 나시 같은 거 입고 걸치면 되고. 아, 멋스럽지. 응, 이거 괜찮.
검정색부터 있어요.
검정도 있어요.
네.
아, 검정도 있구나. 아, 요거 조금 전에 거랑 같은 비슷한 건데 요거는 좀 굵은, 네, 디자인이 좀 굵게 들어갔어.
네. 티인데요. 이거는, 네. 예, 체형이 크신 분도 다 체형 커버가 되고요.
아, 이게,
오히려 날씨 뚱뚱해 보일 것 같지만 날씬해 보여요.
이게요?
예, 그것도 블랙, 곤색, 베이지 컬러가 엄청 많아요.
어, 어, 골고루 나오는구나.
핑크에서부터. 네.
아, 이것도 칠 분은 되겠는데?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늘어, 얼마든지 늘어나는 거지. 뭐 주름 옷이니까. 음, 이 정도? 그냥 허리 라인 정도 오는 거네. 짧지도 않고 딱 중간 길이네. 길이가. 가격이 얼마쯤 돼요?
오만 원까지.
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서 나오는
아,
<laughs> 이거 원피스도 인기 많아요.
아, 이거 멋있다.
네. 네.
나같이 좀 키가 있는 사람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거 봐. 그치? 이거 하나만 입고. 근데 이게 약간 나시라서. 아, 이거, 이거 괜찮겠어. 한 무릎, 무릎 아래로 내려오죠? 멋지네. 멋스럽네.
이건 육만 원이요.
육만 원.
네.
가격도 안 비싸고.
네.
가디건 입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아, 같은 디자인의 구나.
이거는 긴 거. 예.
저는 그냥 이거 입으면 그냥 심플한 가디건을 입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네. 네, 맞아요. 네. 또 어떤 분은 또 같이 또 입으시니까.
그래?
네.
저기 그냥 야, 약간 그냥 선 얇은 그 그런 기본, 어, 그런 거 입으면 얘가 더 살지 않을까.
네. 네. 시스루 같이, 네. 그런 거 입으셔도 되고. 네. 그, 그쵸. 아까 시스루 가디건.
그쵸? 어, 저 위에 지금 여기 있는 하얀색 같은 그런 개념의 블랙을 입으면, 예,
네. 네, 네, 네. 음. 예, 블랙도 이게 지퍼 가디건인데, 검정도 나오고, 검정이 요즘 여름이라도 검정이 일 순위예요.
어, 그런 걸 걸치면은,
<laughs> 그리고 요 바지가 밴드 바지인데, 원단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그렇지. 예. 예. 아, 이렇게 됐구나. 음. 여기가 이렇게 가는 밴드네. 밴드는 가는데 여기는 주름이 아주 가늘고 아래는 굵은 주름이고 통이 이렇게 넓어.
음, 주름 가져가네.
통바지 스타일로. 음,
천막에다 이러고 나가죠.
음, 굵어, 굵어져.
이거는 컬러가 흰색 화이트 기본이고요.
진짜 편하지 뭐. <laughs>
이 화이트는 좀 이른감이 있어서 나중에.
어, 아, 여름에 화이트.
예, 예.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거 오만 원이요.
오만 원 괜찮다. 아, 가격은 괜찮네. 착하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데 만 이천 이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